아멘. 한 화가가 그린 별이란 그림이 있습니다. 굽이굽이 요동치며 파도가 넘실대는 넓은 바다 위에 작은 배 한 척이 위태롭게 떠 있습니다. 희망의 항구를 찾아서 헤매고 있습니다. 선장과 선원들은 하늘에 밝게 빛나는 북극성을 바라봅니다. 그림 아래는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저 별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이 가련한 배 한 척, 지금 우리의 모습 같지 않습니까? 지금 이 나라의 모습 같지 않습니까? 오늘 아침 서울에 있는 김영삼 목사라는 후배 목사에게 카톡이 왔어요. 이름이 김영삼이랑 절대 안 잊어버리는데 칠 년 전에 영상 목회학 박사과정 졸업여행 같이 갔던 후배인데 매주 카톡이 와요. 오늘 아침에 이런 내용을 보냈어요. 나라를 위해 오늘 아침 기도하는데 왜 이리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설교 시간에 울지 않도록 <laughs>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카톡을 보냈더라고요. 아무리 이 시대가 어둡고 절망적이어도 혼란스러워도 우리는 희망의 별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이 세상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희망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는 세상의 마지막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모든 사람이 절망하고 좌절할 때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희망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이상한 별 하나가 떠오릅니다. 비씨 사 년경이니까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이천이십팔 년 전 첫 번째 성탄절에 나타났던 별입니다. 이 별은 동방의 박사들을 아기 예수께로 인도하는 별이었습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보도하는 오늘 본문에는 별이라는 단어가 네 번씩이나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또 칠 절에도 이에 헤롯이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또 구 절에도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또 십 절에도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그랬어요. 특히 이 절에는 그의 별, His star, 예수의 별 이렇게 표현하면서 영어 성경에 보면 나머지도 다 그 별, the star라고 정관사를 붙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싶은 별이 바로 이 희망의 별입니다. 절망하는 이 땅을 보는 것이 아니라 희망의 주님을 보게 해주는 그 별, 이 백성을 주님께로 인도해주는 바로 그 별입니다. 어둡고 절망적인 이 땅에 희망과 구원을 보여줄 그 별, 참담한 이 민족의 미래를 밝히 보여줄 바로 그 별을 우리는 보고 싶습니다. 아멘. 아, 별을 찾는다는 것은 그만큼 이 시대가 어둡다는 얘기겠죠. 아, 별은 오직 밤에만 나타납니다. 정진규님의 별이라는 시가 있는데요. 별들의 바탕은 어둠이 마땅하다. 대낮에는 별이 보이지 않는다. 지금 대낮인 사람들에겐 별이 보이지 않는다. 지금 어둠인 사람들에겐 별들이 보인다. 예, 그렇죠. 지금 우리가 별을 그리워하는 것은 지금 이 시대가 어둠이라는 것입니다. 온 세상이, 특히 이 나라와 민족의 내일이 매우 불확실합니다. 매우 불투명합니다. 캄캄하고 어두운 밤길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국회 해제 결의와 이어진 대통령 탄핵 정국으로 국론이 분열되고 온 나라가 지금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격랑의 소용돌이에 휩싸여 있습니다. 지난 백오십 년 동안 격동의 한국 근현대사 속에서 한국의 기독교는 어두운 이 땅을 밝히고 인도하는 한 줄기 빛이었습니다. 폭풍이 불어 격랑이 요동치는 밤바다에서 갈 길 몰라 표류하는 이 민족의 배가 나아가야 할 길을 비추는 등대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빛을 다시 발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기독교가 처음 전해지던 초기에 구한말과 이십 세기 초반에 이 민족은 수난의 역사 최대 격변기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이때로부터 한국의 기독교는 이 민족과 함께 일제강점기 삼십육 년, 그리고 갑작스레 찾아온 해방과 그 해방의 기쁨도 잠시 육이오라고 하는 전무후무한 동족 상잔의 피비린내 나는 비극을 겪었고, 휴전 이후에 칠십 년 만에 세계 육 위의 경제강국과 세계 육 위의 군사강국이라고 하는 한강의 기적을 이루면서 근현대사의 격동기를 헤쳐나왔던 지난 백오십 년 동안 한국 기독교는 이 백성의 별이었습니다. 역사의 희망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이토록 어두워진 것은 행여나 우리 한국 교회가 그 희망의 별빛을 잃어버린 것 때문은 아닌지, 오늘 이 시대가 이처럼 혼란과 위기의 밤을 맞이하고 있는 것은 교회가 마땅히 빛을 발해야 하는데 그 빛이 꺼져 있기 때문은 아닌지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제 아침에 기도원 동족선교회, 북한 선교단체인 기도원 동족선교회 대표 박상원 목사님께서 복음통일 전략학교 단톡방에다가 작금의 조국의 현실 안타까워하시면서 미국 시애틀에서 긴급 기도문을 보내오셨는데요. 몇 달 전에 저희 교회도 왔다 가셨죠. 한번 소개해 봅니다. 고국 대한민국의 주인 되시고 저희 백성들을 성도로 제자로 삼아주신 주님, 지금 주의 귀한 복음과 순교의 피로 새롭게 세워주신 이 나라가 또 혼란과 위기에 처했습니다. 불과 백오십 년 전 저에게 복음을 듣게 하셔서 교회들과 수많은 학교와 병원 등을 세워 깨워, 깨우시고 살려주신 은혜가 많았는데, 그만 저희들이 여전히 죄악과 갈등, 분냄과 미워함 등 온갖 비난과 서로 사랑하지 않고 정죄하는 아직도 우리 안에 죄악들이 있었음을 회개하며 다시 눈물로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백성을 위하지 않으며 권력 남용과 자신들만의 이익을 탐한 위정자들의 죄악들을 곧 우리의 죄악으로 여기며 통회하고 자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백성은 천국의 법과 주의 통치로 이루어져야 함을 알고서도 인간적인 방법과 특정한 편에 서서 마음의 살인을 저질러서 하나님께서 완성하시려는 최고의 방법인 사랑과 용서를 막아서는 분노로 칼을 든 베드로가 되었음을 고백하오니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는 현재 상황들을 속속들이 다 알지는 못하오니 오직 이 일의 처음과 중간 그리고 끝을 아시는 아버지께서 진실을 드러내도록 공의를 강물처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오직 우리는 주님의 피로 사신 이 대한민국이 주의 복음과 선교로 어두워져가는 이 세상을 빛 되신 주님께로 인도해야 할 사명의 땅임을 믿사오니 대한민국이 자유롭게 주의 뜻을 전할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보장하여 주옵소서. 주님, 지금은 암흑처럼 보이고 생명이 죽어가는 무너진 성 같은 북녘 땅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지하 성도들로 주님의 기적 같은 생명과 반석 같은 믿음이 온 세상에 곧 전해지는 이 세상 마지막에 정금 같은 사역지라는 영안이 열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번에 위기로 인하여 주님께서 섭리하신 남한과 북한은 물론 전 세계에 흩어진 디아스포라 성도들이 대각성과 재출발의 시간이 되도록 우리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부흥의 불꽃이 우리 마음에 타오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비록 우리들의 죄악으로 심각한 위기에 직면하더라도 죄를 자복하고 용서를 빌며 도움을 구하는 백성은 결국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우리가 결국 복음 통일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의 주권자가 되셔서 통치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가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십이월 이십오일 전 세계 모든 교회가 성탄절을 맞이하고 사 주 전부터 성탄을 기리는, 기다리는 대림절을 지키게 되는데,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팔 년 전 그 첫 번째 성탄절의 아침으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동방박사들을 인도했던 그 별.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특이하게 잡아봤습니다. 하늘의 지피에스, 성탄의 별. 아, 제목이 참 참신하죠. <laughs> 자, 마태가 전해주는 첫 번째 성탄절 사건은 동방박사들 얘기예요. 이 동방박사들이 과연 누군가? 이 분야에 전 세계 전문서적 수십만 권을 딥러닝으로 학습한 챗지피티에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답변을 해줍니다. 이 동방박사는 헬라어로 마고인데 당시 고대 근동에서 점성학, 천문학, 해몽, 종교적 신비주의에 정통했던 학자 계급을 가리킨다. 그들은 주로 메데바사, 메디아와 페르시아 지역에서 활동하던 현자들, 즉 지혜자 그룹으로서 바벨론 포로기에 이스라엘과의 접점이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아주 정확한 답변이죠. 네. 그래서 이 동방박사들의 정체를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천문학적 관찰자. 이들은 별의 움직임을 관찰하면서 왕의 탄생과 같은 초자연적 사건을 해석했습니다. 이러한 전통은 당시 그 지역에서 널리 퍼진 신념과 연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유대 전승과의 연결이에요. 동방박사들이 유대인들의 메시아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알고 있었던 것은 바벨론 포로 시절에 다니엘과 같은 인물들을 통해서 유대인의 메시아 신앙과 성경 예언을 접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지혜자 그룹, 즉 마고이들의 지도자급 위치에 있었던 것은 그들의 그 지식체계에 메시아에 대한 성경적 예언이 포함되었을 수 있음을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들이 아기 예수 탄생을 알게 된 좀 더 구체적인 배경은 뭘까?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별을 통한 계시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메시아 예수의 탄생을 알리는 특별한 별을 발견했습니다. 이 별은 특별한 천문학적인 사건으로 해석될 수도 있고, 일부 학자들은 이것이 태양계 행성들의 근접 또는 특별한 혜성의 출현 또는 초신성 현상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행성들의 희귀한 배열, 이것은 당시 천문학자들에게 굉장히 주목할 만한 사건이었고, 고대 천문학에서 종종 왕이나 신적인 존재의 탄생을 암시하는 신호로 여겨졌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천문학에 정통한 학자들이었음을 고려한다면 이런 해석은 매우 설득력이 있죠. 그 실제 사례를 보니까 기원전 칠 년경에 목성과 토성이 물병자리에서 이루어지는 희귀한 삼중병합의 사건이 있었는데요. 목성은 왕권을, 토성은 유대인과 연결된 행성으로 여겨졌습니다. 근데 이 목성과 토성이 세 번 근접하는 이 현상은 메시아 탄생과 같은 특별한 사건을 상징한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또 기원전 삼 년에서 이 년경에 목성과 금성이 근접해서 밤하늘에서 매우 밝은 별처럼 빛나는, 빛나 보이는 사건이 있었는데, 이런 현상은 동방 박사들에게 눈에 띌 만한 놀라운 광경이었을 것입니다. 예. 그러나 성경은 이러한 행성들의 특이한 근접으로 나타난 이 별을 단순히 천문학적 현상 이상의 신적인 계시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동방, 동방 박사들이 이 별의 독특한 움직임을 통해서 왕의 탄생을 직감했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유대 예언과의 접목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마태복음에서는 동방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찾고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유대인 전통의 메시아 예언, 특별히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이 대표적인 메시아 예언을 잘 알고 있었음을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특별한 개입이에요. 별을 따라 베들레헴에 이르렀다는 것은 단순한 천문학적 지식만으로 설명이 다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인도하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비록 그들이 이방 학자들이었지만 간절히 진리를 찾는 자들에게 그분의 계시를 열어주신 것입니다. 아멘. 동방 박사들이 예수 탄생의 비밀을 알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단순히 학문적 지식에 의존하지 않고 하늘의 특별한 계시와 인도하심에 귀를 기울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당시 메시아로 오셨던 아기 예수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구원의 소망을 주시는 분이셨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참 진리를 찾는 모든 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동방박사들이 열정적으로 그 별을 따라 진리를 찾아 나섰고 하나님은 그들의 여정에 응답하시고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날 우리도 이와 같이 진리를 찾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확한 방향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나를 사랑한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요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동방박사들은 갑자기 나타난 그 별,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크고 이상한 그 별을 발견하고 그것이 메시아가 나타날 징조라고 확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별의 인도를 따라서 최소한 이천오백 킬로미터가 넘는 멀고 먼 여행을 시작합니다. 성경은 별의 인도를 따라왔다 이렇게 간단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안에 어마어마한 일들이 함축되어 있는 거죠. 고대 세계에서 그 먼 길을 여행한다는 것은 정말 위험천만한 모험이었습니다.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온 여행입니다. 죽음을 무릅쓰고 온 여행이었습니다. 길을 가다가 강도나 도적떼를 만날 수도 있고 추위와 극심한 더위를 견디어내야 했을 겁니다. 자신들이 돌보던 그 기상 관측소는 누가 돌보았을까요? 또 두고 온 가족들은 누가 지켜줬을까요? 사막을 지나고 산을 넘고 강을 건너고 수없는 고난과 위험을 감내해야 하는 여정이에요. 학자들의 계산에 따르면은 최소한 별이 나타난 때부터 베들레헴에 도착할 때까지 이 년 이상이 걸리는 엄청난 여정이었으니까 그 비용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었겠죠. 국경을 넘을 때마다 요즘 말로 비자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 그 과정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네. 온 인류의 희망의 별, 세상이 어두울 때마다 이 세상을 구원해내실 메시아의 별, 그것은 그만큼 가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대가, 어떤 희생을 치르고서라도 그 별이 안내해주는 아기 예수를 만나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인류 구원의 희망을 찾아 생명을 건 여행을 시작합니다. 왜? 도대체 뭘 얻겠다고 동방박사들은 이 엄청난 모험의 대가를 지불해야 했던 것일까요? 세상의 금은보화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천문학적인 액수의 엄청난 사업을 계약하고 싶어서도 아니었습니다. 현자나 미인을 얻기 위해서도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 관광하러 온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나 헤롯 궁전을 구경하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 아닙니다. 메시아로 탄생하신 아기 예수께 경배하기 위해서, 오직 예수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배의 진정한 본질인 것입니다. 예배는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무거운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희생이나 대가를 치르더라도 반드시 성공해야 할 어마어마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 교회는 그 지난 코로나 삼 년 기간 동안에 그 엄중한 그 기간 중에도 한 번도 예배를 중단한 적이 없었습니다. 메시아를 만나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것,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인생에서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기 때문에. 아멘. 저는 이번에 이 우리나라의 이 혼란과 위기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 다시 한번 마지막 골든타임의 기회를 허락해주고 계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겸비해야 될 때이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기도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풍전등화, 백척간두에 선 것 같은 대한민국의 위기, 한국교회의 위기, 위기, 위기 하지만 이 시대의 마지막 희망의 별은 한국교회뿐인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할지라도 이 민족의 희망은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복음밖에 없습니다. 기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민족의 희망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기도하는 백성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 회개하는 민족은 절대 버림받지 않는다. 아멘. 희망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대림절 둘째 주일 이 아침에 여러분 눈에 어떤 별이 보이십니까? 어떤 희망을 바라십니까? 오늘 본문 첫 번째 성탄절에 보면 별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 나와요. 예수님 오셨는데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일 절에 보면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그랬어요. 그 시대의 별이 되어야 했던 인물, 누구보다 가장 먼저 예수님께 달려가 예수님께 경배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헤롯 대왕. 그는 별을 만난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별을 없애버리려고 하죠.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마태는 예수님을 왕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이야기를 왕의 족보로 시작하죠. 아브라함과 다윗 왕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리고 오늘 이 장 본문에서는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그랬어요. 다윗의 고향에서 나셨다고 증언합니다. 그 다음에 왕의 탄생을 알리는 별을 소개하고 있죠. 무엇보다 동방박사들이 찾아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묻습니다. 로마 제국이 임명한 당시 유대 분봉왕인 헤로드 왕 말고 하나님이 보내신 왕이 어디에 나셨는가 묻고 있는 거예요.
별을 만날 가장 좋은 위치에 있던 헤롯 왕은 예수님의 별을 보지 못했습니다. 메시아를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 이유를 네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첫째는 그가 예수님의 탄생을 자신의 왕권에 대한 위협으로 여겼기 때문이죠. 헤롯은 예수님의 탄생이 유대 분봉왕으로서 자기가 가진 권위를 위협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물을 때 그는 예수님이 자신을 대신할 새로운 왕으로 떠오를 가능성을 두려워했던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첫째 이유와 연결되는데 결국 자기 권력 유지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헤롯 왕은 역사에 보면 주전 삼십칠 년부터 주전 사 년까지 유대 지방을 다스렸던 분봉왕인데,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 동방 박사들의 방문과 아기 예수를 죽이려 한 이야기로 유명하죠. 결국 그는 자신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베들레헴과 그 주변 지역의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을 전부 죽여버리는 유아 대학살령을 내리죠. 그런 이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잔인한 수단을 사용해서 잠재적인 경쟁자들을 제거하는데 결코 주저하지 않았고, 실제로 그는 자기 가족 중에도 권력의 위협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을 제거했던 기록이 있습니다. 그가 아기 예수를 죽이려 한 또 다른 이유가 있었는데 예언 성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유대인들의 예언에 따르면 메시아가 오실 텐데 이것은 구약에서 예언된 바였고, 예수님의 탄생이 이 예언의 성취로 여겨졌고 헤로데, 헤로데에게 이것이 큰 두려움으로 여겨진 것입니다. 이 예언이 현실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아기 예수를 제거하려 했던 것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정치적 불안 때문이에요. 당시 유대 지역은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에 있었고, 헤롯은 로마의 지지로 왕위에 올라서 유대 지역의 분봉왕의 자리에 올랐지만 그는 유대인이 아니라 에돔인 출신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헤롯을 로마의 앞잡이로 여겼고 의심과 반감으로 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어, 자그마치 사십육 년에 걸쳐서 예루살렘 성전을 대대적으로 증축하는 사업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늘 이 유대인들의 반란과 정치적 불안을 두려워했어요. 근데 예수님의 탄생이 이런 정치적 불안을 촉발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헤롯은 메시아이신 예수의 탄생을 기뻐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헤롯처럼 오늘 나의 삶이 세상의 욕심과 세상의 편안함과 안락함에 파묻혀 있다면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류의 구세주로 메시아로 오신 아기 예수님의 성탄이 이 땅에 오심이 이천이십팔 번을 헤아리고 있건만 그 예수님이 나의 영혼 속에 내 삶 속에 다시 태어나시지 않는다면 이 성탄절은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사 절로 팔 절에 보면 예수의 별을 보지 못했던 또 다른 그룹이 나와요. 당시 유대인의 별이 되어야 할 종교 지도자들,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입니다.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메시아가 어디서 탄생할 것입니까? 물으니까 즉시 성경을 줄줄줄 외웁니다. 성경 박사들입니다. 소위 교회 생활 전문가들입니다. 그러나 성탄의 별을 보지 못합니다. 메시아를 영접하러 달려가지 않습니다. 성경에 대한 그 싸늘한 객관적 지식이 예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었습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 집 마구간에 아기 예수께서 탄생하셨는데도 동방의 박사들까지 와서 경배한다고 난리 법석을 떠는데도 여관방 주인은 아기 예수께 나아가서 경배한 흔적이 없어요. 왜요? 로마 황제령에 따라 호적하러 온 천하 각국에 몰려온 손님들로 북적대는 그 여관방은 대목 중에 대목이었을 테니 대목 잡는 데 바빠서. 네. 자, 보십시오. 목숨을 걸고 이천오백 킬로미터를 달려와서 아기 예수께 엎드려 경배했던 이 동방의 박사들, 불과 팔 킬로미터만 걸어가면 메시아를 만날 수 있었던 이 종교 지도자들과 헤롯 대왕. 아니, 우리 집 마당에 예수님이 탄생하셨는데 돈벌이에 바빠서 예수를 만나지 못했던 이 어리석은 여관방 주인이 얼마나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까, 여러분? 근데 만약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망을 잃어버렸다면, 예수님이 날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이 사실에 대한 감격이 없다면, 또 그 주님께서 온 세상의 죄를 짊어지고 돌아가셨다는데도 우리에게 감동이 없고 아무런 느낌이 없다면, 헤롯 대왕의 그 모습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모습이, 여관방 주인의 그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역사의식도 없고 영적인 갈급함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대망도 없고 날 위하여 아기로 오신 그분에 대한 열망도 없다면 이 시대의 헤롯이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요, 여관방 주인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적어도 이 대림절 절기와 또 성탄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안에 메시아에 대한 감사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감격과 아기로 오신 예수님에 대한 감동이 넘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끝으로 오늘 본문 십일 절을 잘 보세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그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보약의 예물을
아멘. 집에 들어가서 아기 예수도 보았고 어머니 마리아도 보았습니다. 그런데 아기 예수와 어머니 마리아에게 경배한 것이 아니고 오직 누구에게 경배했어요? 아기께. 아기께 경배하고. 다 같이 아기께 경배하고 아기께 경배하고. 우리의 경배를 받으실 수 있는 분은, 이 민족의 희망은, 우리의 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신 겁니다. 할렐루야. 이 어둡고 혼란한 시대에 우리가 기도의 횃불을 밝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도록 부르짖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죄로 캄캄해진 이 땅에 우리가 다시 빛이 되겠다고 결단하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가련한 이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별을 띄우셔서 어두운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일어나십시다. 참 반가운 성도.